When I saw the first time the thunder came crashing, your new blue eyeliner caught my distraction. And like we were two lovers forming from friction, your mouth.
Hello. 저희는 뭐가 끝났지? 무대 마킹? 뭐라 그래야 돼?
우리 빨리 가야 해, 은솔아. 근데 미안해.
왜?
우리 그거 해야 하잖아.
그거 내 거야. 저희 다시 올라가야 돼요.
빨리 와!
저희는 지금 애기들 리허설까지 끝나고 물을 마시러 왔어요.
아 뭐야, 야 은솔 한 번 더 찍어줄게 여기서. 봄날. 됐어, 가자.
애기들 리허설 중이에요. 저희가 다음 주 토요일 날 여기서 대회 무대를 해요.
아직 이거밖에 안 했어?
공연을 해! 선생님 포즈 해주세요 다시.
아 뭐야, 그거
출발! 오늘은 2분이나 늦었어요. 엄청 늦었어요.
심지어 내 옷이야. 아니! 나 허리 돈 안 잡았어. 사진 찍어 이들아 한번 찍어. 뒤에 왜 이래? 아 뒤에. 아니 김은솔이 막 이거 엄청 봐봐 이렇게 의상도 들어가고 천도 들어가고 복구도 들어가고 되게 많거든요. 근데 김은솔이 막 저보고 계속 막 시켜요 뭐. <laughs> 그래서 칭찬 좀 했어.
아, 저 지금 요 덕구와 함께 저희의 어린이부 창작 앞부분 할 의상을 들고 내려갑니다.
가방으로 챙겨가는 게 더 안전하겠지.
우와.
저는 럭키 세븐.
여기는 내 인스타 아이디, 페이스북, 그 다음에 틱톡까지 해주세요. 이렇게 짜르륵. 자, 지금 딱, 딱, 짠. 루피 닮았어, 지금 느낌이.
사진이야, 사진.
아, 근데 다 흔들고 있어.
다 흔들어 왜?
<laughs> 그니까 다 최적화됐어, 거기에.
부메랑인 줄 알았어.
뭐해? 당당. 등등등등.
연습하는 척.
왜냐면 지금 여기에서 여기로 갈 일이 없어.
에? 그 차로 지나갈.
좋아.
안녕.
안녕.
안녕. 아, 진짜 찍고 있어, 이 언니.
근데 안 보여.
왜 이렇게 높아? 생각보다 높아.
그러니까 생각보다 높은데?
아, 불쌍해. 아, 은솔이 불쌍해. 어떡해.
시간 다 했어.
아, 여기 안에 진짜 좋다.
오늘은 공연 당일. 지금 시각은 9시 반이고요. 오늘도 국악단을 갖고 열심히 할 겁니다. 오늘은 5시에 공연이에요. 5시에. 저희가 지금 의상과 복구 모자와 복구를 가지고
여기가 제일 지금 짐이 많아.
분장실로 갑니다.
헤이.
주의해주세요, 성지.
야무지게.
꽃단 성지씨, 혹시.
빛.
저희의 점심밥이에요.
나도.
짠.
똑같은 거.
성종이 뭐야? 와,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되게
저희는 안전교육 받으러 왔어요.
어쩌라고요?
저희는
빨리 유튜브 출연해 언니.
벚구랑 꿈나무? 그거 다 끝나고 왔고요.
무지갯빛 엉덩이라고.
이제는
꿈나무래.
1시간 반 뒤에 공연 시작해요. 저는 이제 마지막 점검을 하고 지금 30분 뒤에 무대를 올라갑니다. 너무 예쁘죠? 저희 무학원 선생님 나영희 쌤께서 사주셨어요. 네, 공연하러 가요. 저희 하고 왔는데 저 한 번 틀렸어요. <laughs> 아, 진짜 그 부분 진짜 아깝다. 저 이제 한 번 더 하고 갑니다. 커튼콜 하러 가요. 커튼콜.
커튼콜.
커튼콜 하러 가요.
됐지?
저희 끝났어요, 이제. 저희 꽃다발 들고 갑니다. 저희는.